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섭입니다. 제가 오프닝 영상을 찍고 씻고 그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초점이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을 입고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다시 오프닝 영상 때 했었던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공항에 진짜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셨어요. 여기 영상에 보이시죠? 제가 편집을 잘하고 있다면 여기 영상에 보이실 텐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하이라이트를 응원해 주시려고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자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영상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마이크가 거꾸로 돼 있었는데 잘 들어갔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서비웨이고요.
방랑자 유투준입니다.
네.
야, 벌써 마지막 투어.
마지막 투어 KUALA LUMPUR. 지금 공연장을 가고 있잖아요.
네. 트래픽이 조금 있네요.
근데 어제 방이 좀 시끄러웠어요. 그죠?
오토바이 한 석 대 정도가 네, 과속을 좀 하시는, 아니면 계속 여기 호텔을 돈 거야?
폭주를 하시더라고.
뭐야? 계속 나던데 소리가?
너무 시끄럽더라고. 그래서 저는 새벽에 깨가지고 창문이 열린 게 아닌가. 창문을 확인하고 잘 정도로.
저는 어제 아바타 1편 있죠, 1편 몰아보기. 아바타 1편 몰아보기 거의 그냥 바로 숙면이던데? 이번에 아바타 3 불의 재?
제의
뭐 재의 불? 뭐 재의 뭐 개봉한다는데.
불의 잔.
호라티우스라는 철학가가 이 감정을 짧은 광기라고 묘사했습니다.
분노!
정답.
오, 뭔지
1986년 월드컵에서 신의 손의 도움으로 골을 정답.
마라도나!
오늘 밥은 약간 요런 느낌?
그거 안 갖고 왔어. 올리브유. 오, 갖고 왔어.
방에서 갖고 왔어.
방에 있던 거요?
먹자.
이제 빨리.
이번 RIDE OR DIE 마지막 사인볼이 될 것 같네요. Goodbye 사인볼.
7월 11일부터 오늘이 9월 27일 약 두 달 하고도 좀 지난 시간 넘게 또 이제 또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 뵙죠.
네. 7일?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뜨겁게 응원해 주시고 너무나도 환영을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오늘 무대 잘 마무리해서 유종의 미를 네, 거둬야죠.
네, 유종의 미 거둬야죠. 네, 또 어느 때보다 또 신나게.
네, 오늘도 무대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마지막 앵콜까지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뭐 다음 질문 드릴까요? 만약 외계인이 지구에 왔는데 처음 만난 아이돌이 하이라이트라면 제일 먼저 어떤 노래나 춤을 보여주고 싶으세요? 아, 저는 일단 떠올랐었던 건 쇼크예요.
너무 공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분들이?
기강 잡아야죠. 먼저 이렇게 지구인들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먼저 보여준 다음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슬리퍼 있다 여기.
어? 와.
피자, 코리아 피자.
이야, 코리아 코피, 코피. 코리아 피자, 코피, 코피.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근데 봐봐, 여기 벌써 고기가 구워졌어. 뭐야, 차돌박이야?
차돌인 것 같은데?
듬뿍! 여기 근데 이게 소스가 고기가. 와.
맥주 마실 사람.
소맥. 소맥, 소맥. 한잔하시죠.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내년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건배!
건배!
여러분들도 건배.
건배! 네, 저는 멤버들이랑 밥을 먹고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RIDE OR DIE 이제 보내줘야 하겠죠. 개인적으로 아쉬운 무대들도 생각이 나고 실수들도 떠오르는데 몇 번의 기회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들지만 또 분명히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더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장담하기 때문에 그 다음 기회에 더 멋있는 모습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7월부터 9월까지 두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셨는데 이 영상을 빌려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이라이트의 투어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밤 비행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멤버들이랑 자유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전 내일 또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혼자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좀 성대하게 먹을 생각입니다. 마르게리타, 비프버거, 제가 좋아하는 거 왕창 시켰습니다. 일단 저는 밥을 먹고 멤버들이랑 수영장을 갈 것 같아요. 근데 밖에 비 와요. 아무튼 맛있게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은데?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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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와! 와! 야, 나 이런 수영장은 또 처음 보네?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야, 비까지 이거 완전 낭만이에요.
야, 야, 너무 좋은데? 수영장에 왔는데, 야, 이게 기가 막히네요.
아, 힘들어.
그래?
오, 추워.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빨리 도착하기. 오징어 수영법. 오징어는 이렇게 수영하고.
잘한다.
여기 일로 서야 돼. 기광이랑 요섭이 사이 바라보면서 센터 딱 맞춰주세요. 동훈이도 약간 앉는 자세 느낌도 없다.
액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면 한 명씩 빠지면서 RIDE OR DIE 끝! 이러고.
갈게요. 갑니다.
RIDE OR DIE 끝! 야, 근데 RIDE 하고 그 다음에 빠지면 어떡해? 빠지면서 RIDE를 해야지. RIDE!
너무 예쁘다.
다른 멤버들은 쇼핑몰을 갔고 저는 운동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이제 슬슬 멤버들이 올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저도 운동 마무리하고 딱 10분만 더 뛰어야겠다. 자꾸 초점이 나가네. 운동 끝. 밥 먹으러 왔습니다.
샐러드 시킬까요?
예, 뭐 브로콜리 뭐도 있는데?
브로콜리
이곳은 말레이시아 전통 음식과 양식이 조금 퓨전된 요리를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누구지?
Yeah, it's okay.
누군지 모르지만 생일 축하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테 플래터.
사테입니다. 사테.
말레이시아 전통 음식이고요.
맛있어. 돼지갈비 맛나. 숯불 돼지갈비.
아,
돼지고기랑 치킨. 아니야.
진짜 맛있다.
소고기랑 채소는 안 찍어 먹으면 되지 않아? 이거는 숯불 맛 나서 같은데?
네. 됐습니다.
이거 다이어트에 좋다 먹어.
오이. 딸기 맛있는데? 이거 그냥 이거 퍼먹으면 될 것 같아.
얘가
파란 밥을 먹어볼게요.
고기부터.
샤프란 맛이다.
샤프란이야?
어. 파란 밥.
향신료인가 봐. 와우.
너무 많은데? 큰일 났다. 밥 맛있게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저는 한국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서울 콘서트 영상부터 이번 KUALA LUMPUR 공연 영상까지 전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바쁘게 일상생활 하시다가 불현듯 RIDE OR DIE가 또 그립거나 보고 싶어진다면 서비웨이를 찾아와 주세요. 아니면 방랑자 윤두준을 찾아가 주세요. <laughs> 저도 제가 찍은 영상들이랑 두준이가 찍은 영상들 보면서 그리움을 좀 달래보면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모습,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RIDE OR DIE, bye bye.